일본 여행 가는 한국 사람들과 일본에서 사는 일본 사람들 제일 큰 차이점은 똑같이 직장에서 일해서 번 돈에서 본인이 쓸 수 있는 돈에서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거를 수익대 별로 좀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여행 다녀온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들이라는 내용인데, 제가 이 주제를 늘 하고 싶었습니다.
어머.
왜냐면은 여러분, 박가네가 일본에 거주하면서 일본의 좀 현실적인 내용을 많이 전달하잖아요. 일본의 뭐 물가 상황이라든지, 일본 사람들이 절약을 한다라든지, 일본의 뭐 여러 가지 뭐 부동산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러면 항상 댓글이 달립니다.
음.
아, 이제 박가네 구라치고 있네. 내가 막 일본 여행을 일 년에 몇 번씩 가는데 일본은 한국보다 물가도 싸고 거리도 깨끗하고 어 일본이 훨씬 더 살기 좋아 보이던데 어 그 그렇게 일본이 싫으면 일본을 떠나라. 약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뭔가 좀 일본에 여행을 가는데 정말 일본이 너무 좋았다. 어 물가도 싸고 이제 한국보다 막 이렇게 뭔가 좀 열변을 어, 토하는 사람들이 자주 등장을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틀렸단 말이 아닙니다.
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맞아요. 무슨 말? 한국에서 돈을 벌면서 일본에 여행에 와서 돈 쓰고 돌아다니면은 최고가 맞아요. 지금 엔저니까. 그런데 저희가 말하는 거는 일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일본에서 돈 벌고 일본에서 돈 쓰는, 세금 내고 하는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영상을 전달하잖아요. 거기서 차이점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은 그 차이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이 차이가 심하고 그 사람들이 진짜로 일본에서 살았을 경우에 과연 한국에서 일본 여행 오는 것만큼의 그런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지금 자세하게 있잖아요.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걸 준비를 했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그렇죠. 흔히 말하는 일뽕이라는 게 사라질지도 모르겠네요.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더 중앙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기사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한국인 팔백만 명이 줄줄이 일본 여행. 크, 많이 갔어요. 네, 이천이십사 년 일본 관광 삼천팔백만 명 정도가 왔는데 그중에서 넘버원, 예, 대한민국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다 한 번씩만 간 사람들이냐? 아니죠. 예, 두세 번 이상 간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팔백만 명이라는 숫자가 나왔는데, 자, 그러면 이 일본 여행 인기 이천십오 년에서 시, 시들어졌을까? 아니죠. 일본 정부 관광국에서 발표하는 이천십오 년 사월 기준의 예, 관광객 숫자인데, 대한민국 사우스 코리아죠. 이천십사 년도 네 달 동안에 이백구십구만 명이 왔었는데 이천십오 년은 네 달 동안에 삼백이십만 명이 왔네요.
이미 뭡니까? 작년보다 올해가 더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이 작년에 팔백만 명 아마도 올해 깨지지 않을까 아, 라고만 좀 생각이 되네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옵니다. 과거에 비해서 조금은 엔화가 올랐다고 하지만은 엔 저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크게 돈을 많이 안 들고 와도 일본 여행을 즐길 수 있으니까 특히 젊은 층부터 해서 일본 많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오면은 제가 저도 정말 방송을 많이 듣습니다. 제일 먼저 뭐예요? 오상! 일본의 편의점 가서 빵을 먹었는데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한국은 편의점 가서 빵 먹으면은 뭐 하나에 뭐 이천 원, 삼천 원짜리 빵도 있는데 어, 맛대가리도 없고 어, 별론데 일본은 하, 빵이 한국 돈으로 뭐 천오백 원 정도면은 진짜 뭐 웬만한 베이커리 클래스로 일본은 편의점 빵도 마시고 싸다. 이야, 너무 좋다. 편의점 빵뿐만입니까? 편의점 디저트도 그냥 입에서 살살 녹네. 일본은 뭐 천 원짜리 푸딩을 먹더라도 진짜 입안에 살살 녹는다. 완전 우유 맛이 끝까지 버터 뭐 기가 막히다. 아, 이런 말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당장 이런 것뿐만입니까? 아니죠. 일본 가서 그냥 돈가스 집에 가서 그냥 돈가스를 시켜 먹는데 한국의 웬만한 집에 가서 돈가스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하나당 뭐 천오백 원짜리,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겠네요.
비싸잖아, 이거는.
제가 오늘 이 자료를 주니까 춤이가 비싸대요. 왜? 박가네는 이런 돈가스가 아니라 좀 더 싼 가츠야라는 돈가스가 가거든요. 거기는 이거 반값입니다. 칠백 엔, 팔백 엔 이러거든요. 돈가스.
예, 예.
예. 아무튼 그래서 이런 돈가스라든지 또 뭡니까? 이런 돈키호테 가가지고 생활 필수품이라는 그런 거 물가 보면은 너무 저렴해. 어, 그런 거 막 산단 말이에요. 그래 놓고 이제 뭡니까? 이제 일본 길거리, 일본식 감성이라고 하죠. 거기서 이제 이 뽕이 극으로 취하면서, 이야, 진짜, 어? 일본의 이 주택가부터 갓길에 주차 하나 안 돼 있고, 일본은 이렇게 길이 깔끔하고, 어, 이렇게 있다가 또 한국 돌아가면 뭡니까? 길거리에 이제 침, 사람들이 침을 뱉는다든지, 길빵을 하고 있다든지, 이런 갓길 주차를 해놓는다든지, 그다음 편의점 가서 빵 하나 막 사 먹을 때마다 한숨이 푹푹 나오는 거야. 후, 이러면서 이제 일본 가고 싶다. 아, 진짜 왜 한국은 이럴까? 라고 하면서, 예, 일본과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 뭐 좀 극한으로 생각한 분이 아마 많으실 건데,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그 느낌이 맞아요.
예, 맞아, 맞아.
그러면 박가네 오상 그런 걸 콘텐츠로 만들어야지. 일본이 최고잖아요. 한국에 비해서 얼마나 좋아요. 라고 느껴야 되는데 그게 그렇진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런 디저트라든지 이런 빵 있잖아요. 이게 싸다고 느끼죠. 이걸 일본 사람들이 이걸 싸다고 느낄까? 그렇게까지 싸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당장에 일본 유학생 지원기구에서 일본에서 생활해서 일본의 물가 이런 걸 놔둬놔요. 이거 참고로 쌀 가격 오르기 전입니다. 뭐 달걀 열 개 이 정도 가격, 우유가 뭐 이 정도 가격 대충 비슷해요.
예.
어, 자동 휘발유, 뭐 화장지부터 해서 이게 대충 일본의 물가거든요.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네, 이런 물가 보면서 뭐 한국보다 비싼 것도 있고 그다음에 싼 것도 있거든요. 네, 있어가지고 아니 뭐 이 정도면 뭐 적절하게 일본에서 살 것 같은데 라고 느끼는데, 이게 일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물가가 비싼 거예요. 이것도. 예. 왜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여러분.
오늘 얘기하는 일본 여행 가는 한국 사람들과 일본에서 사는 일본 사람들 제일 큰 차이점은 똑같이 직장에서 일해서 번 돈에서 본인이 쓸 수 있는 돈에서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흔히 말하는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의 차이예요. 제가 이거를 흔히 말하는 수익대 별로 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가지고 한국에서 연봉 이천만 원 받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거의 공제 없이 한다 치더라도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정도는 가져갑니다. 뗄 거다 떼더라도 있잖아요. 그런데 일본에서 예를 들어 환율 일 대 일로 칩시다. 연봉 똑같이 이백만 원, 뭐 이천만 원 받는다 치면은 한 달에 백삼십육만 원 가져가요, 일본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미 이 단계에서 얼마 차이 나요? 십오만 원 차이 나요. 연봉 이천만 원 버는 사람이 한 달에 십오만 원 차이 나면은 일 년이면 얼마 차이 납니까? 백팔십만 원 차이 나요. 그럼 연봉 삼천. 대한민국에서 연봉 삼천이면은 한 달에 적어도 이백이십오만 원을 가져갑니다. 자, 일본 똑같이 연봉 삼천, 백구십구만 원 가져가요. 얼마나 차이 납니까? 예, 이십육만 원 차이 나요. 한 달에 이십육만 원 차이 나면 일 년이면 얼마 차이 납니까? 삼백만 원 차이 나요. 오늘 사천까지만 합시다. 한국에서 연봉 사천이면은 한 달에 한 이백구십사만 원 버는데 일본에서 연봉 사천이면은 이백육십만 원 벌어요. 그럼 얼마 차이 나요? 약 삼십일만 원 차이 나요. 이것도.
멀어지네요.
점점 벌어져요, 차이가. 그런데 제가 이런 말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솔직히 한 달에 이것밖에 못 받는 분 안 계시죠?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연봉 받으신 분들 이 정도로 세금 다 안 내시잖아요. 왜? 대한민국은 뭐가 있어요? 소득공제가 있잖아요. 연말정산 소득공제. 신용카드로 소득공제를 받으신다라든지 각종 개인 소득공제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금액보다는 훨씬 더 대부분 분들이 많이 가져가세요. 일본은 여러분 아까 제가 이 금액 있잖아요. 예, 이게 끝이에요. 일본도 한국처럼 명목상 소득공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일본 쓸 수 있는 소득공제가 결혼한 사람, 부양가족 공제, 대충 그게 거의 일반적으로 하나예요. 아니면 부모님 모신다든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대한민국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죠. 월급만 받는 사람 기준으로 따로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주택론 제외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까 계산 이 금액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이 금액 있잖아요. 이미 이것도 한국보다 몇십만 원 적잖아요. 그럼 이 차이가 여러분 드라마틱하게 벌어져요. 연봉 사천만 원 기준으로 제가 몇 번 계산하니까 대략 한 달에 사오십만 원 가까이 벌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이라 일본 사람이라. 왜 이렇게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까 말한 공제 유무도 물론 있지만은 그 몇 달 전이죠. 국민연금 개혁 때문에 시끄러웠잖아요. 이천육 년생들은 이제 보험료율이 십이 점 칠 퍼센트가 된다. 어, 대한민국의 과거 천구백칠십육 년생은 보험료율이 구 점 오 퍼센트였는데 국민연금 보험료율 엄청 올라가요. 앞으로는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대요. 이제 큰일 났어요. 이런 뉴스 보시잖아요. 일본은 이미 보험료율이 십팔 점 삼 퍼센트예요. 대한민국 국민건강 건강보험료율 칠 점 영구 퍼센트. 일본 건강보험료율 지역마다 다른데 일본은 전국 평균 십 퍼센트. 이미 건강보험료율도 한국보다 삼 퍼센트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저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금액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데 공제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 그럼 여기서 끝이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일본은 전세가 없잖아요. 월세를 싸야 돼요. 뭐 수도권 지역 이러면은 이게 뭡니까? 원룸 기준 월세인데 원룸 기준 한 달에 뭐 백만 원, 팔십만 원 이상 이렇게 써야 돼요. 도쿄 이렇게 살려면은. 가족이서 둘이서 방 두 개 하려면은 뭐 뭡니까? 한 달 월세 이백만 원 넘는 건 당연한 거고. 아니 오상 한국도 요즘 어 서울에 월세 요즘 비싸요. 강남은 백만 원 월세 이런 거 많이 보여요. 월세 비싸단 말이야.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런데 국세청 연봉 팔천만 원 이하 근로자의 월세 최대 백오십만 원 세액공제. 예, 대한민국은 월세를 내는 사람은 세액공제를 줍니다. 소득공제보다 더 좋은 거죠. 세액공제. 기준되는 것에서 잘라주니까. 일본은 이런 거 있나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일본은 월세를 살 수밖에 없지만은 월세 낸 금액을 많이 지출한다 해서 뭐 처리가 되냐? 안 돼요. 월급 나온 이 돈에서 월세를 까야 돼요, 일본은. 그러다 보니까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이 점점 더 차이가 나죠. 그럼 이런 얘기하면 또 항상 뭡니까? 조금 일본에 대해 아는 친구들이 얘기하죠. 오상! 그래도 일본은 회사 다니면은 교통비를 지원해 주잖아요. 교통비 있으니까 그만큼 이득 아닌가요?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친구들 꽤 많이 있습니다. 교통비 지원 일본 나오는 게 맞습니다. 근데 교통비 지원 어디게? 집에서 회사까지. 그것만 교통비 지원이지 나머지는 교통비 지원이 안 와요. 근데 교통비 지원 받는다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왜? 교통비 지원을 받-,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사회보험료가 올라가거든요. 아니 교통비는 비과세 아니에요? 비과세는 맞아요. 비과세는 맞는데 연금, 건강보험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멀리 사서 교통비를 회사에서 많이 받아야 돼요. 그러면은 그 돈은 다 뭡니까? 실비 처리가 되지만은 사회보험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매달 매달 받는 내가 받는 금액이 더 줄어들어요. 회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다니면은 본인 월급이 줄어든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교통비가 준다는 게 결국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도 오상 일본은 월세 비싸니까 그 회사에서 월세 지원도 해주잖아요. 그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본은 대부분이 이 주택수당으로 들어가는데 주택수당은 뭐의 대상? 과세 대상이다. 즉 월급을 좀 더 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따로 비과세로 월세 내라고 돈 주는 게 아니라 월급에 수당을 붙여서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소득세가 올라가고 사회보장 비용이 올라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받는 금액이 그렇게 안 올라가요. 주택수당을 준다 하더라도. 다 떼가요.
중소기업이면 아예 안 주는 데도 많고, 그리고 준다 하더라도 그걸 포함해서 월급 금액이 된다.
그렇죠. 그래도 그나마 그것도 요즘은 감소해요. 잘 안 줘요. 이런 수당과 또 줄여요. 일본도 연봉제 이런 거 도입한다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수당 줄이고 야근 수당 이런 것도 없애려고 하고 있어요. 자, 대충 여기까지 말하면 느낌이 오시죠. 연봉 사천만 원인데 매달 이십육만 삼천 엔 받잖아요. 월세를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도쿄에 살아. 어, 도쿄의 원룸에 살아. 십만 엔 빼. 그러면 한 달에 쓸 수 있는 돈이 얼마야? 십육만, 백육십만 원이야. 백육십만 원 한 달 생활비가. 방세 빼면은.
그리고 잘 얘기해야 되는 게 아까부터 우선 백육십만 원 쓸 수 있다 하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월세 뺐다 하더라도 있잖아요. 전기세, 수도세, 그것도 그 인터넷 비용, 휴대폰 비용 그것도 일단 빼고 가야 되잖아요.
박가네 영상.
두둥.
일본의 전기요금 한국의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일본의 수도요금 한국의 두 배 이상. 일본의 사회 인프라 비용이 한국보다 몇 배나 비싸요.
음.
예. 그러니까 아까 중요한 말했죠. 그래서 월세 빼고 공과금 같은 거 빼고 나면은 없죠. 없어요. 남는 게 없습니다.
혼자면 좀 더 그 편의점 디저트라든지 그런 거 먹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연봉 사천 정도 있으면, 근데 사천보다 못 받는다 그러면 더 어려워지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이걸 이건 여행객들은 상관없잖아요. 왜? 일본 여행 와가지고 호텔에서 에어컨 빵빵 해틀고 호텔에서 목욕하고 한다 하더라도 이미 호텔비 냈으니까 수도세, 뭐 전기세 내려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쓴다고요. 어, 일본 여행 오면은. 근데 일본 살면은 이 모든 게 다 본인에게 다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런 한 달 월급 내에서 해결을 해야 돼요. 월세부터 해서 다. 그러면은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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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잖아요. 남는 게 없어요. 거기서 일본에서 돈을 많이 받나요? 아니죠. 일본 사람들의 평균 연수입은 예, 일본 제일 큰 미쯔비시 유에프제이 은행에서 예, 이렇게 하는데 일본 사람들의 연령대별로 대충 이 정도로 월급을 가져간다 보면 됩니다. 전체를 평균 내면은 뭐 사백에서 오백, 그러니까 사, 오천, 어, 그 정도로 받는 사람 많이 있죠. 아니, 우선 이 정도 금액이면 나쁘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거, 공제가 없고 한국보다 세금을 더 많이 떼간다 라고 느끼면은 이게 진짜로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평균이라서 많은 분들이 육천만 원 받고 있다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왜? 여기는 아이티 기업 사장님도 들어가 있으니까.
음.
어, 사십 세 자수성가도 들어가 있으니까 평균의 함정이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오죠. 볼륨존. 전국의 연봉 볼륨존은 삼백오십일만 엔입니다. 삼천오백만 원. 그 정도가 일본의 볼륨존이라는 느낌이 됩니다. 제일 평균적인 거.
그러니까 아까 오상 예로 연봉 사 점 그런 걸로 지표로 봤는데 그거보다 못 쓰는 거죠.
그렇죠.
많은 일본 사람들은 외국인 분들이 저렴하다 해서 여러 가지 드시거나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나는 별로 못 먹는데, 못 사는데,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가는데 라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적인 빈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말하자면 일본 사람들은 너무 많이 떼임을 당해 보니까. 그럼 느끼잖아요. 아우상 월세 내는 거 싫으면은 일본도 집 사면 되지. 예금 금리도 적으니까 주담대 대출 금리도 적잖아요. 변동금리 영 점 오, 고정금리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요즘은 고정금리. 그러니까 이 정도니까 뭐 집을 사면 된다 라고 느끼는데 이것도 쉽지가 않죠. 왜? 주담대 빌려준다 하더라도 본인이 어느 정도 돈을 벌어야지. 벌어준 본인의 연봉의 월수익 곱하기 몇으로 빌려주기 때문에 일본도 도쿄의 아파트, 신축 아파트 일억 엔 초과 십억이잖아요. 우리나라도 십억. 십억을 주담대로 받으려면 연봉이 얼마가 돼야 돼요? 일억이 돼야 돼요. 근데 아까 제가 일본 사람들의 급여 보여드렸잖아요. 일본에서 연봉이 일억이 넘는 사람들은 전체의 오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오 점 오 퍼센트 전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도쿄에는 집을 못 사요. 그러면 느끼잖아. 아니 그러면 일본 지방이면 어때요? 지방에서 집 사서 살면 되지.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도 왜 수도권 집중화가 일어납니까? 왜 다 수도권에 살아요? 그지? 그런 말 할 거면은 다 한국에서 지방 가서 살면 되잖아. 본인은 안 그런데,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일본에서도 서민들은 저금리 빌릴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연봉이 안 돼. 못 빌려. 저 아파트 못 사. 어, 그럼 월세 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차이가 나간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가끔 있잖아요. 그 나는 도쿄에 사는데 주변 일본 친구들 잘 사는데 도쿄에 있고 도쿄 아파트를 갖고 있다. 그거만으로도 상위권 오 퍼센트 사람들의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랑 좀 사이좋게 있잖아요. 예, 돈독하게. 예, 일본에서 뭐, 뭐 내가 도쿄에 집이 있어.
음.
어, 월세가 아니라 자가집이 있어. 친하게 지내세요.
좀 우리한테도 좀 소개해 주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정말 보기 힘든 겁니다, 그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기준으로 삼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박가네 방송 할 때 저는 항상 이런 평균치를 기준으로 여러분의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개개인마다 있잖아. 아니 내가 도쿄에 있는 친구한테 얘기 들으면 박가네 방송에 나온 얘기는 다 거짓말이야. 박가네 방송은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해. 오 점 오 퍼센트니까 네 친구가 극단적이지 마. 안 그래요? 이런 볼륨존을 가지고서 얘기를 하면은 한국에서 여행 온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감정. 아이고 편의점 디저트 싸고 맛있네. 어, 일본은 뭐 거리가 깨끗하네. 거리 깨끗하게 뭔가 세금 걷어가니까. 세금 걷어가가지고 일본 맨날 첫날 이지? 어, 공무원들 와서 치우는데 그 깨끗하죠. 안 그래요? 어, 길거리에 어, 일본은 갓길 주차가 없어요. 주차가 없지. 벌금이 얼마나 센데. 어, 주차 한번 잘못하면 바로 이제 이십만 원 이상 벌금이거든요. 예. 그 단속하는 공무원들이 맨날 돌아다니거든요. 골목길마다. 그러니까 깨끗하지. 한국도 그러면 또 깨끗해져요. 차고지 증명지 하고 있잖아요. 예, 차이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그리고 거리가 깨끗하다 이거도 있잖아요. 사람들의 눈치 그거 있는 것은 이렇게 좀 깨끗하지만 일본 사람들도 누가 여기 보겠어 그런 곳에서는 많이 버리고 쓰레기 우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한때 그런 거 사회 문제가 됐었고.
그렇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알려드렸는데 더 준비한 게 사실은 많이 있어요. 일본 사람들의 둘이서 사는 생활비는 얼마일까? 평균 십오만, 이십만 등 본인의 수입에 따라서 시뮬레이션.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대충 어떤 느낌으로 나오냐면은 본인의 수입이 월 수입 십오만 엔의 경우 한 달에 방세는 삼 점 칠 점 오에서 뭐 사 점 오만 이런 거밖에 못 산다. 연봉 이천오백 정도 돼야지 월 십오만 엔 정도 나옵니다.
그 연봉 이천오백 그런 분들의 수준 월세를 생각하면 높아도 사십오만 원.
그렇죠.
그래서 있잖아요. 도쿄에서는 <laughs> 안 된다.
안 되죠. 도쿄에서 사는 기준으로 했을 때는 월 수입 손에 들어오는 게 삼십만 엔은 나와야 되거든요. 왜? 이게 칠 점 오만, 구만 엔. 도쿄의 원룸 정도 살 수 있으니까. 이게 얼마냐면은 일본 정확하게 사백육십만, 사천육백만 원. 연봉 사천육백 원 받아야지 도쿄에서 방세 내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월세 내고 이거 생활비 쓰고 나머지 이건 좀 컨트롤 가능하고 이거 저금하고 이게, 이게 뭐겠어요? 옷 사든지 뭐 친구 만나든지 하란 말이에요. 연봉 이 정도 받아봐야 원룸 사는 거예요. 일본의 이런 주, 수도권 지역 주거비 가격을 아, 아시고 싶으신 분은 박가네 영상을 보시면은 과거 박가네가 일본 수도권 지역부터 해서 살았을 때 집세 가격이 나옵니다.
두둥.
월세 가격이. 예, 그거 보면은 이걸로도 택도 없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보면은 힘들죠. 말했지만 이런 식으로 보면은 저는 일본에 생활하는 사람이니까 일본에 거주하는 사람들 기준으로 제가 일본의 생활이 힘들어요. 일본의 물가가 비싸요. 일본은 세금을 많이 떼가요. 일본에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죽겠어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왜 한국에서 여행 오는 팔백만 명에게 안 먹히는지 아시겠죠? 들고 있는 상황이 다르거든. 한국에서 뭡니까 연봉 사천 받는 회사원이 일본 여행 온 거랑 일본에서 연봉 사천만 원 받고 있는 사람이 생활하는 수준이랑 레벨가 달라요. 쓸 수 있는 돈, 평소에 나가는 돈 자체가 다르니까. 본인이 수중에 갖고 있는 돈이 다르단 말은 주변을 바라본 시선도 달라지잖아요. 물건을 바라본 시선도 달라지고. 안 그렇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인 샐러리맨, 일반인 직장인 일본 여행 와서 재밌게 좋고 즐기고 느끼고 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그거 가지고 일본에서 <laughs> 살면 좋다느니 내가 이 받는 돈으로 일본에서 살면 어떻게 된다는 같은 꿈 같은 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살 수 없어요. 예.
그리고 대부분의 여행자분들이 보는 일본 사람들은 도쿄 사람, 오사카 사람, 후쿠오카 사람, 그리고 특히 그 중심가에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분들이요.
여유가 있죠. 이런 걸로 봤을 때 여행 온 사람들이 보는 일본 사람들은 한 상위 한 이십 퍼센트? 연봉 한 우리한테 육천 이상 받는 이런 사람들 주변에 보고 있으니까 어, 일본 사람도 나쁘지 않네라고 느끼는데, 근데 나머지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예, 그게 일본을 알 수가 없지. 일본이란 전체를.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뭐라 해야 됩니까? 여행 와서 물가 싸다. 그러니까 한국보다 살기 좋겠다. 절대로 그렇게 될 리가 없습니다. 그나마 한국보다 뭡니까? 편의점 빵이라도 조금 싸니까 그나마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괜히 절약하고 괜히 아끼는 게 아니다. 일본에 여행 오는 것과 사는 것은 정말로 많이 다르다는 이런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일본에 여행 오신 분들에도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정말로 제가 여러분 이런 얘기를 늘 하고 싶었어요. 왜 늘 하고 싶냐? 저희 방송도 나옵니다. 오상추미코 너무 뭡니까? 그 내가 여행 갔을 땐 그렇지 않던데 너무 뭡니까? 어, 일본 그 물가라든지 그런 거 너무 힘들다고 괜히 엄살지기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우리 시청자도 정말 많았어요. 제가 가슴이 아팠습니다. 네가 살아봐야지, 그죠? 예, 네가 와서 한번 살아봐서 살아봐야지 그런 얘기를 안 하지. 그나마 이제 박가네 목사 뭡니까? 일본에서 이십 년에서 살고 있잖아요. 적응이 됐어요, 이제. 이게 그러려냐고 살아요, 이제. 말했잖아요. 연금은 세금입니다. 그냥 알아서 저축하는 거예요. 어, 아끼고 사는 거지.
그리고 제가 느낀 게는 이거는 그 어제 오늘 얘기 아니에요.
음.
있잖아. 저도 지방 출신 사람이고 뭐 부모님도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그 지금 은퇴하셨으니까 아버지가 어느 정도 여행 돌아다니시거나 그거 하시는데 현역 직장이었을 때는 있잖아. 국내 여행 뭐 거의 뭐 한 적 없고 그러면 해외 여행은 당연히 한 번도 가본 적 없었고 그리고 우리 오빠도 지금 지방에서 일하시는데 그렇게 자주 여행 간다거나 자주 외식 간다거나 그런 생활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방송 준비하고 있으면은 츄미코 처갓집이 진짜로 그림 그린 듯한 일본의 진짜 평민, 평균이거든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장인어른 제조업의 현장직, 그 다음에 이제 처남도 제조업의 현장직이거든요.
예.
그냥 일반 제조업 다니는 사람들 집에 월급 받아가지고 정년 퇴임 하시고 이제 은퇴하는 그 노후 생활 하시는 분인데 생활하는 거 보면은 진짜로 저희 방송하는 거 똑같아요. 평소에 아끼고 있잖아요. 절약하면서 여행이나 이런 건 줄이고 있잖아요. 최대한 나갈 돈은 줄이고. 이 안에서 어떻게든 절약하면서 살까 이런 거기 때문에.
음.
우리 아버지는 정말 그거 뭐 다 습관이 되, 되셨으니까 편의점에서 페트병 음료수도 안 사세요.
음.
뭐 있잖아요. 물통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하시고 그건 나쁜 거 아닌데 그게 뭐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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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추미가 말한 것처럼 여행 온 사람들은 예를 들어 도쿄 중심가, 뭐 시부야도 그렇지만은 어디든지 뭔가 번화가 이런 데를 많이 돌아다니니까 뭐 사람들 옷매무새도 괜찮고 일본도 브랜드 쓰는 사람도 많고 저희 방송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 일반적으로 느끼는데 그런 일반적이진 않다는 거예요. 예. 왜냐면 일본은 정체된 나라이기 때문에 과거 저런 금액으로 이미 이십 년 이상 정체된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자주 하지만은 아까 저런 뭐 삼천오백만 원, 사천만 원의 수준이 일본은 이십 년에도 똑같이 받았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십 년 전에 연봉 사천이라면 와 이랬잖아. 그 이십 년 전에는. 근데 지금 연봉 사천이라면 조금 적은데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일본은 그런 감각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옛날에도 연봉 사천이면 지금도 사천이겠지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은. 왜? 옛날에는 지금이나 뜯겨가는 건 똑같으니까. 근데 그나마 그때 엔화가 셌으니까 어, 수입 물가라도 쌌는데 지금 엔화도 약하니까 수입 물가도 폭등하니까 미쳐가는 거죠. 더 살기 힘들다는 거죠. 받는 금액은 똑같은데 물가만 오르니까 더 살기 힘들어가지고 있잖아요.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방송 이런 걸 할 때 뉴스 같은 걸 가져 얘기하는 것도 일본 사람들이 공감을 하니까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 거고 댓글도 많이 달린 거고 일본에서는. 예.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 일본이 잘 나가고 있으면은 지금 성장세면은 제가 이런 주제를 안 다루는데 일본은 누가 봐도 내리막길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주제를 다루는 거고 내리막길이라도 괜찮아는 아니죠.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내리막길 아니겠습니까? 전교 이 등 하던 애가 지금 전교 이 등에서 계속 내려오고 있잖아요, 일본은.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아니죠. 다시 올라가야지, 그지? 근데 뭐가 문제일까라는 지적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런 문제점이 많이 나오는 거고, 다만 오늘은 일본의 여행 온 분들이 착각하는 그런 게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정말로 알기 쉽게 눈높이 교육으로 좀 많이 알려드렸습니다.